보겠습니다. 바로요. 자, 오늘 선생님 지금 뭐냐 최고 실력 완성하기 거기서 오 번 질문 질문 오 번 풀어줄게요. 자, 볼게요. 칠 루트 이십 엑스 제곱 십 양변 제곱하면 사십구 이십 엑스 제곱 백 맞습니까? 됐죠? 여기서 이거를 만족하게 되는 이거를 이 상황을 만족하게 되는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래요. 오케이? 그럼 자연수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이십 나오죠. 말 안 되죠? 이를 집어넣으면 팔십 나오니까 되죠?
돼요.
삼을 집어넣으면
안 돼.
구십구가 나오니까 백팔십이 나오니까 넘어가죠. 답 하나. 됐습니까? 이게 왜 최고 실력 완성하기지? 자, 다음 번 볼게요. 팔 번 보겠습니다. 팔 번은요. 백이십오 루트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해서 어디까지 다 곱하래요? 아, 이거 써줘야 되겠구나. 오, 육, 칠, 팔, 구, 십입니다. 자, 기억해두세요. 자, 우리는 이제 자릿수를 구하려면 웬만하면 몇 자릿수인지를 구하려면 십이 몇 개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로는 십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은 이 곱하기 오죠. 맞습니까? 백이 만들어지는 상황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인 거 알고 있죠? 그럼 얘를 잘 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까지 십까지 다 곱하는데 얘네들을 전부 다 소인수 분해합니다. 그러면요. 앞에는 일, 이, 삼, 사를 뭐라고 써? 이의 제곱이라고 씁니다. 오는 그대로 소수고 육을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이의 삼 승, 삼의 제곱, 이 곱하기 오 맞습니까? 여기까지? 총 이가 몇 번 나오죠? 루트 안에?
음, 여덟 번.
하나, 셋, 여기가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여기까지가 한 개, 이거 세 개, 한 개.
여덟 번.
총 몇 번이에요? 여덟 번이죠. 팔 승입니다. 돼요? 삼은요?
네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다음 하나, 오는요?
두 개.
두 개. 칠은요? 하나죠. 맞습니까? 여기에 지금 루트 백이십오 맞습니까? 여기까지 되죠? 자, 여기서 잘 생각을 해봅니다. 십, 얘 백이십오는 오의 몇 승입니까? 사실 삼 승이죠. 이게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오의 몇 승이 되죠? 육 승이 되는 거죠. 그럼 얘랑 같이 계산하면 오의 몇 승이 됩니까? 팔 승이 되겠죠. 맞습니까? 돼요? 그럼 여기서 통째로 뭐를 다 끄집어내버려요. 일부러.
이오.
다 끄집어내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 곱하기 오 여덟 번이지. 그러면 두 개 곱하면 십이지. 십이 여덟 개 있는데 십이 몇 개로 줍니까?
네.
네 개로 줄죠. 그 남는 건 뭐예요? 삼의 사승 곱하기 칠 아닙니까? 여기까지 말 돼요?
저것도
이해돼요? 오케이. 이것도 앞으로 끄집어내긴 낼 건데요. 잠깐만. 이렇게 해놓고 자릿수를 찾는 게 훨씬 편해요. 이게 몇 자릿수인지를 찾는 거 아니야? 그치? 이게 곱해져서 대략 얼마가 되는지를 알아야지. 왜냐면 사는 십의 사승은 뭐야? 뒤에 영만 더 네 개 생긴다는 뜻 아닐까? 맞아? 그럼 얘가 한번 생각을 해봐요. 대략 몇 자릿수 정도가 되는지만 판단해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삼의 제곱에 루트 칠 맞습니까?
세자리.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얘는 구잖아. 얘는 대략 얼마지?
이 점 얼마.
이 점 얼마. 맞아? 그러면 잘 봐. 이 점 얼마 얼마 얼마. 곱한다고 쳐도 이십칠보다는 무조건 작잖아. 띵, 띵 두 개의 숫자 나오는 거 맞아? 두 개 곱해도 십팔, 이십칠. 맞아? 그 뒤로 영이 몇 개 붙어?
여, 네 개.
네 개 더 붙지. 띵, 띵, 영, 하나, 둘, 셋, 네 개. 총 몇 자리 숫자입니까?
여섯.
여섯 자리 숫자죠. 맞습니까? 돼요? 어? 정수 부분이 자릿수를 구하라니까 여섯 자리라고요. 됐습니까? 구 번 볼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x의 값이 합이 얼마래요? 이십팔이래요. 그랬을 때 l의 값을 구하는 거죠. 자, 봐요. 엔엑스 값 자체가 뭡니까? 자연수죠. 됐죠? 그리고 루트 엔엑스의 정수 부분이 얼마랍니까? 삼이라죠. 맞습니까? 그럼 봅니다. 루트 엔엑스 자체가 이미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양변을 제곱합니다. 구보다는 크고 엔엑스 뭐보다는 작습니까? 십육보다는 작겠죠. 양변을 제곱해서. 됐습니까? 근데 그런 엔엑스가 뭐래요? 자연수래요. 될 수 있는 엔엑스는 뭐, 뭐, 뭐만 됩니까? 구 될 수 있죠. 십도 될 수 있죠. 십일도 될 수 있죠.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맞습니까? 여기까지 돼요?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보세요. 자, 엔엑스가 될 수 있는 값이 구입니다. 그랬을 때 x는 몇 분의 몇이에요? n분의 구죠. 엔엑스가 될 수 있는 값이 십이면요. 그럴 때 x는 십, n분의 십이죠. 그런 식으로 다 써집니다. n분의 몇까지? 십오까지.
이게 x가 될 수 있는 값들 아니래요? 다 더하면 얼마예요? x가 이십팔 나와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세 개를, 이거를 몇 개야 총? 일곱 개인 건 알아요? 아, 여덟 개구나. 여덟 개인 건 알아요? 아, 시양 일곱 개예요. 일곱 개인 걸 다 더하면 밑에가 n으로 통일되어 있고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를 다 더하는 거죠. 맞습니까? 이렇게 써놓고 계산이 가장 간단하게끔 만들어지게끔 계산을 해줍니다. 오케이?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요거 계산을 하죠. 얼마입니까? 이십. 됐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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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해 줍니다. 이거 이십오에 사십 되죠.
사십.
맞습니까? 요거 요거 계산해 주면 얼마입니까? 이십사. 자, 다 계산하면 팔십사죠. n분의 몇입니까? 팔십사가 뭐가 되게끔? 이십팔이 되게끔. 자, 그러면 야, 이게 뭐를 나눠주면 되냐? 여기다 해주려면 삼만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야? n이 삼이면 장땡이네. 답이죠.
음,
됐습니까? 어렵나요? 제곱근? 안 어렵죠? 어려워. 나 혼자 안 어렵대. 자, 됐습니다. 자, 오늘 나눠준 숙제 있죠? 오늘 나눠준 숙제. 주제별, 그러니까 주제별 실력 따지기라서 스텝 원 선생님은 내일 토요일까지 해오라는 거예요. 이거 애들이 어디를 제일 많이 틀려왔냐면 여기를 제일 많이 틀려와서 앞반 애들 보고 미루어서 설명해 줄게요. 자, 이십사 쪽 보세요. 이십삼, 이십사 되게 많이 틀려왔습니다. 여기만 정확하게 완벽하게 맞춰오도록. 야, 이거 또 토요일날 와서 딸랑딸랑 와갖고 대충 해서 오면 안 됩니다. 알겠죠? 시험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대충 와서 띨랑띨랑 하면 안 돼요. 거의 끝나가죠 이제. 그럼 토요일날 선생님이 또 줄 겁니다. 숙제를요. 미리 줄까? 토요일날 숙제? 어차피 줄 거니까.
선생님, 저희 얘들
아니요.
어?
시험 다 목요일에 끝나요?
모르겠어. 왜?
저희 금요일 날 끝나요.
와우, 좋겠다.
그럼 토요일에 수, 아, 수, 와요?
어,
어, 토요일?
시험
아니?
안 오면 안 돼.
토요일날 와.
왜요?
아, 안, 안, 안 와서 뭐하게.
주말인데.
몰라.
어, 좋겠다. 나도 주말이라니 부러워 니가.
아, 배고 와요?
토요일 말고 다른 나라 오면 안 돼요?
아, 뭐야.
자, 좀 이따가 <coughs> 어차피 토요일 날 줄 거 미리 줄게요. 그래서 화요일까지 풀어오는 걸로 합니다. 알겠죠? 그래야 맞아, 진도가. 자, 보겠습니다. 다음 거. 자, 이제 여기까지고요.